끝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가서 어, 넷이나 에스엔에스에 영화 재밌었다고 좀 올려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자칼이온다에서 스포커니 역할 맡았던 주민아입니다. 아, 감사해요. 예. 여러분 많이, 어, 여기 진짜 아까 피디님 말씀대로 분위기가 되게 좋은데 이 분위기 그대로 살려가지고 어, 많이 홍보해주시고 어, 거짓말이라도 입소문도 좀 많이 해주시고 그러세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자칼이온다에서 공효진 역을 감사합니다. 네. 네. 감사합니다. 얼굴 빨개졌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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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감사합니다. 정말 대구분들 열광적으로 정말 이렇게 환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어, 대구에서 이렇게 인사뵙게 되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주말 저녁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대구에서 또 인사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. 자칼이온다 많이 홍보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최강의 김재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대구에서 네, <laughs> 네, 어, 대구에서 이렇게 직접 인사드리니까 기분도 좋고, 네, 이제 또, 어, 대구에서도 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네요. 저희 자칼이온다가. 어, 실감이 나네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환호성 질러주시고, 그리고 이상하게 대구에 서울 지역보다 남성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진짜죠. 하물며 서울에서는 남성분들이 계셔도 뭔가, 음, 여러분들이 와도 저는 별로 감흥이 없어요. 근데 대구 남자분들도 막 소리도 쳐주시고, 아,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네요. 저희가 굉장히 힘을 얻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자칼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저희 자칼이온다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. 다음에 남자분도 많은데 부모님하고 같이 와서 또 보셔도 큰 무리는 없죠. 십오 세니까. 네. 네, 그러면 저희 대구에서 계속 무대인사 좀 있으니까 바쁜 일정 때문에 저희 감독님하고 배우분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차렷, 경례, 감사합니다.